풍수적으로 유효기간이 지난 잡동사니에 매달리는 것은 공간의 흐름을 막는 것이며 이렇게 되면 좋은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소유로부터 조금 물러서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당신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긴 겨울이 계속될 것만 같은 나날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감사하게도 햇볕이 참 따뜻하게 내려쬐는 하루였습니다. 이마를 스치고 부는 바람도 참 시원한 것이 어느새 봄이 성큼 다가왔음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봄에는 여러 가지 계획들을 많이들 세우실 텐데요. 여행으로 아름다운 꽃구경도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먼저는 겨울 내내 묵혀두었던 찌든 때를 치우는 대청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겨울은 밖에서 지내기보다는 집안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았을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집안에 하나둘씩 쌓이는 물건들이 어느새 잡동사니로 쌓여져만 가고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게을러서, 스트레스가 많아서 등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텐데요. 이런 말들은 그저 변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잡동사니를 모을 시간이 있었다면 버릴 시간도 분명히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변명들은 심리적인 이유를 감추어 문제로부터 벗어나려는 핑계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인 쌓여만 가는 잡동사니를 버리지 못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잡동사니를 버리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언젠가 분명히 필요해서 절대로 버릴 수 없더라고 생각하는 강박관념 때문입니다. 물론 늘 사용하는 물건들은 잘 보관하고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난 수년간 보관해온 그 많은 물건들이 지금 정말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뭔가를 버린 후에 갑자기 아쉬워진 경험이 있다면 더욱 그러할 텐데요. 하지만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나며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을 대비하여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그만큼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현실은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생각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인데요. 따라서 뭔가를 버린 후에 그것이 곧 필요해질까봐 걱정을 하고 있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나의 무의식이 스스로 그 물건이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마는 것입니다.
이는 허상에 불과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남의 미래가 걱정이 되어 버리지 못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남에게 도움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혹시 알지도 못하는 누군가가 일어나지도 않을 불확실한 상황을 위해 만일에 대비하여 모든 것을 모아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건을 쌓아놓고 있는 상황에서는 뭔가 버린다는 것은 말 그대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은 잡동사니를 모아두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사연은 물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무려 15년 동안 창고에 5개의 수족관을 보관해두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다음은 재활용을 하기 위해 빈 유리병과 플라스틱통, 계란상자 등을 찬장 가득 쌓아두었지만 지난 20년간 단 한 번도 재활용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는 재활용보다는 쌓아두는 것에 그 목적을 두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연은 동성애자 아들을 둔 노부부가 있는데요. 있지도 않은 손자를 위해 방 가득 장난감을 쌓아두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아들이 생각을 바꿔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하여 아이를 낳을 수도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라고 합니다. 바로 만일이라는 상황을 위해서 불필요한 물건들을 쌓아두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연은 지난 1981년부터 전국 전화번호를 꾸준히 모아두어 2000년도 판까지 쌓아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집안 곳곳에 전화번호 책들이 잔뜩 쌓여있는 모습이 그려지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우리도 지금 당장 집안을 살펴보면 이러한 물건들은 얼마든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버린 물건에 대한 아쉬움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환상, 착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를 이해할 수 있다면 이후부터는 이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물건을 버리고 나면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설사 필요해진다 해도 비슷하거나 더 나은 물건이 적절한 시간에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요령이 필요한데요. 요령은 경험이 다양할수록 풍부해집니다. 그러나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민 없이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물건에 집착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 물건에 대해 나의 추억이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물건을 간직함으로써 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보다 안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행복했던 시절의 선물이나 기념품 등을 간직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단지 그것들이 지금도 여전히 유용하게 쓰일 때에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기념할 만한 물건들 중에는 진짜로 유용한 물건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이는 정기적으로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형의 잡동사니는 버리기가 무척 힘이 듭니다. 이는 물건에 대한 감정이입이 너무 강해서 그것을 버리는 것이 마치 나 자신을 버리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물건을 도난당하거나 화재, 홍수 등의 재난 때문에 재산의 일부분을 잃는 경우에 사람들이 그토록 비탄에 잠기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는 잃어버린 물건과 함께 자신의 일부분 혹은 추억의 일부분이 떨어져 나간 것 같아 슬퍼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존속과 행복은 어떤 물건이 계속 나의 것이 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아닌데요. 이는 물건을 놓아준다고 해도 우리 인생은 계속되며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물건을 정말 버릴 수 없다면 물건이 필요한 새 주인을 찾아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새 주인에게는 유용한 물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물건을 버리지 않는 것이 버리는 것보다 훨씬 나쁜 일임을 알 수 있는데요. 계속 붙들고 있다면 그 물건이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쓰임새로 이어나갈 가능성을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잡동사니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신분 가시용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는 상류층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흉내냄으로써 자신의 약한 자존심을 만회해보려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두 그렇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체면을 이유로 부유함을 상징하는 온갖 장식품으로 몸을 휘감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비싼 물건들이 이들의 자존심을 회복시켜주는 것은 결코 아닌데요. 자존심의 회복은 내면 깊숙이 정한 자신의 가치를 발견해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물질 만능주의 시대로 그 참된 의미를 잃어버리기란 너무나 쉽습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이유로 그 많은 물건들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것은 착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떠날 때 빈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우리가 잡동사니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물건을 소유해야만 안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나칠 정도로 광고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소유하지 않으면 당신은 수준이 낮은 인간이라는 메시지로 설득되어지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잡지, 포스터, 인터넷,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살아, 더 살아, 더 많이 살아, 많을수록 좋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물건을 사도 우리는 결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를 사고 나면 금방 또 다른 뭔가가 필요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미 갖고 있는 물건을 잃을까봐 노심초사하기도 하는데요. 수백만 달러의 재산가들도 가장 불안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정말로 안도감을 찾으려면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하기 위해 존재하는지 진정한 깨달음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가 잡동사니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한번 구입한 물건은 절대로 안 버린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잡동사니 중독자들은 물건의 가치를 완전히 뽑아낼 때까지는 그것을 버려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겐세일을 통해 그 물건을 저렴하게 구입했다거나 공짜로 얻었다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남은 한 방울의 유용성까지 완벽히 짜내어 소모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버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설사 그것이 사용할 그날이 올 때까지 저 한 귀퉁이에 영원히 모셔놓는 것이라 해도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이유 때문에 물건에 집착하고 있다면 인생은 자신에게 가혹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풍수적으로 유효기간이 지난 잡동사니에 매달리는 것은 공간의 흐름을 막는 것이며 이렇게 되면 좋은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소유로부터 조금 물러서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당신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잡동사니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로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수집벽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모 세대의 결핍이 저장강박으로 이어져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들 역시 물건을 쌓아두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물건을 잘 버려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감정을 억누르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다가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공간이 너무 넓어서 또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불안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이 경우 잡동사니는 공간을 채우고 나를 바쁘게 만들 수 있는 편리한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무엇으로부터 도망가려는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그것은 외로움이거나 애정에 대한 두려움, 그 밖에 눌러진 모든 감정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들과 맞서 싸우기보다는 잡동사니와 함께 가라앉는 길을 택하는 것이 훨씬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두려움에 맞서서 당당히 자아를 찾을 때 인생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잡동사니 청소는 자신의 감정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각자의 속도에 맞춰 서서히 버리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만약을 위해 결핍을 걱정하기보다 현재의 풍요를 바라신다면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을 기쁘게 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풍수적으로 더 좋은 물건이 내게 찾아오게 하려면 낡은 물건을 버림으로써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행복은 물질을 소유하는 데에 달려있지 않다고 합니다. 물질은 우리의 삶을 돕는 수단일 뿐 그 자체는 아니기 때문입니다.